안녕하십니까, 홍락입니다. 제 친구가 차를 샀습니다. 그랜저 2020년형 그랜저. 그렇게 보기 힘들다는 그랜저를 샀습니다. 이제 잠도 안 온다. 누가 기스 낼까봐. 야, 얼마짜리냐 이거? 그랜저. 그랜저. 이 차를 가지고 수십억을 벌기 바랍니다. 이야, 그랜저. 이야, 친구가 돈 벌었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자동차 리뷰는 이야, 아, 진짜 괜찮다 차.
현대차 딜러.
내가 그랜저를 탔어야 되는 건데 괜히 차 바꿔서 인생 좆됐네.
야, 빨리 들어가.
나 갈래.
어, 전화하자.
어. 야, 차 좋다. 제 친구가 그랜저 사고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 추워라. 여기는 인천 남구 학익동 두목 야시가. 두목 야식 때문에 머리 골치 엄청 아프고, 체육관 때문에 골치 무진장 아프고, 아씨, 얼굴이 썩어 들어갑니다. 열심히 전단지나 뿌려야지. 전단지 뿌리고 있습니다. 열심히 살아야지.
뭐, 왜?
피같이 번 돈 막 쓰지 말아야지. 쓰레기들한테. 나만 잘 먹고 잘 살아야지. 다 같이 잘 먹고 잘 사는 건 절대 없습니다. 아, 씨.
네, 아침돌.
배달의 민족은 종일 돌아다니네. 아, 힘들어. 씨.